반갑습니다. 어, 이렇게 어, 귀한 곳에 오셔서 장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역 교회를 살리고 또 어, 인터넷을 통해서 어, 방송 매체를 통해서 어, 전 세계에 복음을 듣지 못하는, 그리고 찬양을 즐겨하고 말씀을 사모하는 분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려고 시작했습니다. 미흡하지만 아, 예쁘게 봐주시고 많이 격려해 주시고, 또 우리 에녹 부흥방송이 또 인천 지역에서 소문난 방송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. 특별히 이렇게 귀한 시간에 오왕건 각처에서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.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한번 찬양해 보겠습니다. 장시간 앉아 계셨는데 우리 마지막 어, 찬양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